고프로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Joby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Joby GorillaPod 오백 Action, Joby Suction Cup and Locking Arm, Joby GripTight POV Kit, Joby GripTight Action Kit 총 네 가지입니다. 먼저 Joby GorillaPod 오백 Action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GorillaPod 다리와 고프로 mount를 기본 제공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형태로 바로 고프로를 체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 삼각대나 관절을 접어 난간이나 기댈 수 있는 곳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Joby Suction Cup and Locking Arm은 부착판과 거치대가 조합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나사를 풀고 고정하고 싶은 포지션을 정한 뒤 다시 나사를 감으면 완벽하게 고정이 됩니다. Suction cup의 흡착 강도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한번 고정을 해놓으면 잘 풀리지 않습니다. 이 제품은 Joby GripTight Action Kit입니다. 스마트폰과 함께 고프로를 사용할 수 있는 고릴라포드입니다. 스마트폰 그립부를 제거하면 고프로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삼각대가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고프로를 혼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유용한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. Joby GripTight POV Kit은 스마트폰 그립부와 손가락을 껴서 고정하는 그립부가 함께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물론 이 제품도 스마트폰 그립을 제거한다면 고프로를 사용할 수 있는 mount가 바로 나타나게 되어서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. 지금까지 고프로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Joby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썬포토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